네, 안녕하세요. 꽃담농원 오경아입니다. 지금 저희가 농장 앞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오늘 지금 낮 기온이 조금 올라가서 오전 중 날씨 상황을 조금 보고 농장 상황이 어떤지 이것저것 살펴보기 위해서 지금 농장에 나와서 오늘 상황들을 조금 정리를 조금 해볼까 해서 나와 봤습니다. 저희 지금 유자 농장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나무들이 지금 많이 지금 처져 있는 그런 상태고요. 지금 조금 기운을 차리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가기도 하고, 저도 요즘 하루하루 좀 많이 좀 힘이 드는 것 같네요. 농부한테는 1년 동안 이렇게 돌본 요 작물들이 사실은 전 재산을 들여서 제 삶과도 바꾼 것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애착을 갖고 하는 이런 과정들인데, 이렇게 자연재해가 심하다 보니까 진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오늘은 얼음이 어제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이제 완전히 그냥 스케이트 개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케이트 타러 오십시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거든요. 근데 굉장히 해가 지금 일조량이 굉장히 지금 영상에 비치다시피 일조량이 굉장히 뜨거운 시간인데도 어제보다 더 심하게 지금 얼음이 얼었어요. 녹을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고, 지금 나무들이 거즘 한 8, 90%는 지금 굉장히 많이 다들 막 이렇게 처져 있는 그런 상태여갖고, 정말 이렇게 극한의 한파를 이렇게 해서 그냥 홀연히 맨몸으로 지금 지내고 있는 나무들을 보는 제 입장에 대한 제 마음이 굉장히 힘드네요. 꼭 아이들이 수술을 받고 중환자실에서 누워있는 모습을 지켜보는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연재해라는 것이 이렇게 잔혹함을 또 한 번 이렇게 보게 되는 현장인 것 같고, 제가 도시에서 이제 귀농을 하게 된 이유가 있었는데요. 저 역시 조금 몸과 마음이 많이 좀 안 좋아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도 있었지만, 이 유자 숲에 들어와서 제가 굉장히 많이 회복이 되었어요. 얘네들하고 항상 있으면 편안하고 청량감이 든다고 할까요? 생동감도 갖게 되고, 제가 또 이렇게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작물을 키우면서 느끼는 어떤 삶에 대한 깨달음이라고 해야 될까? 처음에 새순이 나왔을 때, 그리고 꽃이 폈을 때, 그 다음에 그 꽃이 열매가 되는 과정들, 그리고 그 열매가 나중에 사람의 정성과 사랑으로 이렇게 과일로 변신해서 익어갈 때 진짜 굉장히 아름답고 행복하거든요. 그런 기쁨들은 사람이 돈으로 살 수 없는 어떤 그런 행복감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도시에서 거의 잠자는 시간을 빼고는 새벽에 나가서 밤 늦은 시간까지 일만 하루 종일 그렇게 막 하다 보니까 아이들 셋을 키우면서도 사실 아이들이 어떻게 커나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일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과정들 속에서 삶에 대한 의미가 무엇인지 어떤 순간에 제가 제 정체성에 대한 방향을 잃어버렸다고 할까요? 그럴 때 제 마음을 다독여주고 잡아준 곳이 시골에서의 삶인데, 우리 한파로 인해서 이렇게 나무가 많이 아픈 거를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얘네들이 수세를 봄에 좀 회복을 해야 될 텐데 영상으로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거즘 많이 지금 나무들이 처져 있는 그런 상태예요. 저도 덩달아서 이상하게 막 몸이 가라앉고 목소리가 조금 이렇게 축축 내려앉네요. 얘네들을 지금 잘 돌봐서 가야 하는데 지금 나무 줄기를 보시면 나무대가 지금 이렇게 쩍쩍 갈라져 있는 모습들이 보이신가요? 이런 것들이 지금 이번에 한파로 인해서 직격탄을 맞아갖고 컨디션이 안 좋은 애들은 이렇게 나무가 바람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무에 바람 들듯이 이렇게 마트에서 무를 사시면 가운데를 이렇게 딱 잘라보면 겉은 멀쩡한데 속에 바람 든 무 있죠. 그런 형태로 지금 나무 상태들이 몇몇 지금 굉장히 지금 심하게 아픈 아이들이 몇 명 있고, 얘네들이 잘 회복이 될 수 있을지 진짜 너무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귀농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좀 되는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한 30년 이제 도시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든 자영업을 하시든 이제 그 후에 이제 보통 60 전후가 되겠죠. 그래서 연금이나 이제 퇴직금 같은 거 생각하시고 시골에 집 한 채 지어서 그냥 편안하게 텃밭이나 가꾸고 노후를 보내련다 하고 시골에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이분들은 이제 농사라는 개념은 갖지 못하시겠죠. 왜냐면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무턱대고 연금하고 퇴직금 갖고 있는 돈 이제 빼먹어가면서 농사 짓는다는 게 처음에는 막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예. 의욕도 막 앞서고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역시 경험 없고 안 해본 일에 대한 것은 한 1, 2년 하다 보면 사람이 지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동안 이제 들인 돈도 있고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하다 보면 이도저도 안 되면은 나중에는 한 3년 정도가 보통 외지인들이 시골에서 버틸 수 있는 어떤 최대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동안 이제 통장에 있는 돈 다 까먹고 이도저도 안 되면 에이 모르겠다 하고 다시 이제 도시로 나가는 그런 형태죠. 그걸 뭐 역귀농이라고 한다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투자한 돈은 많고 나가지도 못하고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그런 상황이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는 사전에 충분한 시간을 좀 갖고 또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만의 어떤 지식들과 자기만의 어떤 내공들이 조금 있어야 시골에서도 버티면서 사실 수가 있는 거지. 무턱대고 들어와갖고 농사하면서 기본적으로 수입이 소득이 바로 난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하기가 거의 상위 1% 정도 되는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고흥지역에 이제 유자가 특산물이기도 하고, 또 들어오기 전에 제가 이렇게 계속 몇 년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지역에 있는 어떤 것들을 많이 습득하고, 또 유자 마이스터 대학을 제가 또 이수하면서 그 과정들 속에서 다른 그 유자 농가들하고의 어떤 친목 그런 것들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도 많이 제가 또 준비를 했었고, 그런 시간들이 분명히 필요해요. 그런 과정들이 없으면 시골에서 살아남기가 힘들고, 그리고 또 저 역시 또 저는 또 젊은 여성 농업인이기 때문에 또 여자의 몸으로서 이 시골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뿌리 깊은 그 대한민국 그 정서 자체가 유교 사상이 좀 있다 보니까 똑같은 말이고 똑같은 단어를 여성인 제가 하는 것과 제가 남편한테 그 얘기를 해서 남편이 그 이야기를 뭐 마을회관이나 뭐 이장님이나 조합장님, 읍장님, 뭐 어디 뭐 센터나 뭐 아니면 뭐 관할 <laughs> 관공서에 가서 이야기를 하다 한마디를 한다 해도 이 듣고 이해하시는 분들의 입장이 천지 차이예요. 제가 그걸 시골에 와서 뼛속 깊이 아주 그냥 절실하게 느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여성의 몸으로서 더군다나 이렇게 외지에 아무 연고도 없는 곳에 와서 말이 좋아 귀농이지 농사짓고 소득 내서 산다라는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초기 5년 안에는 굉장히 드문 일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런 일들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자기만의 어떤 이런 내공이라고 해야 될까요? 삶에 대한 지혜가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어렵고 힘든 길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나이 들어서 정년해갖고 퇴직하면 할 일도 없는데 그냥 시골 가서 농사나 짓지 라고 쉽게들 생각하십니다. 그냥 내가 그냥 먹는 그냥 텃밭 고추, 상추, 깻잎 그냥 해갖고 조그맣게 소소하게 하고 자급자족하면서 살면 되지 않냐라고 하는데, 물론 그것도 되죠. 되는데 자기 자본이 어느 정도 그것도 기반이 되고 뭐 시골에 부모님이 물려주신 땅도 있고 뭐 조금 이렇게 오래된 집이라지만 부모님이 갖고 계셨던 농가주택이라도 있으면 가능한 이야기예요. 근데 외지에 계신 분들은 일단 땅을 사는 것부터가 굉장히 많이 힘듭니다. 왜냐면 뭐 부동산이나 책자, 뭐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것들은 거즘 현지 가격으로 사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처음부터 현지에서 1,000원을 들여서 생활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이 된다 그러면 외지에 계신 분들은 일단 10,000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시골 인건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예를 들어 간단하게 밤에 자다가 스위치 하나가 나갔어. 전기 하나라도 연결하려면 시골에서 사람을 부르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안 옵니다, 잘. 그리고 시골 분들은 도시 분들하고 달라서 약속을 하나 잡는다고 하더라도 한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아이, 어디 가서 차 한잔 하세. 조금 어떻게 지낸가 볼 일이 있는데 커피 한잔 하세 하면 그날 그래 알았네 하고 일주일 후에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땅이 있어요. 도시민들이 봤을 때, 아, 저기서 이렇게 땅을 짓고 조그마한 농막이라도 갖다 놓고 텃밭이라도 가꾸며 살았으면 좋겠다. 노후에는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저 토지가 마음에 들어서 이제 땅 주인을 알아봅니다. 그러면 일단 그분을 알아서 주인을 찾아가는 과정도 물론 힘들겠거니와 또 오늘은 분명히 그렇게 하자고 하세요. 그게 한 제가 봤을 때는 1년, 2년 걸립니다. 그 과정까지 가는 시간들이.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아무 연고 없는 외지인들이 와서 시골 분들하고 지금 겪는 이야기를 하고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겪었기 때문에 <laughs> 그 과정들이 1, 2년 걸리고요. 분명히 오늘은 그렇게 하자고 해놓고 내일 되면 갑자기 아, 아들이 하지 말라 그랬다. 갑자기 없던 아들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변해요. 그러면 1년, 2년 동안 그동안 이제 같이 커피 마시고 공들이고 이야기 나눈 것들이 아무 쓰잘데기 없는 일이 돼버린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땅을 구입 못하는 경우도 태반이고, 부동산은 저는 부동산 통해서 시골 땅 구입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일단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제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이 또 이런 영상 보시면 또 물론 안 좋아라 하시겠죠. 그렇지만 사실 도시민들한테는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금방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지에서 현지 가격으로 1,000원으로 출발할 수 있는 시작점이 도시민들한테는 10,000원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저 같은 여성 농업인은 더 심하겠죠. 왜냐면 일단 대한민국 정서 자체가 유교 사상이 있는데다가 시골에 일단 오면 제일 젊으신 분들이 60대세요. 거즘 저도 60대 분들 보기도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다수가 한 70대에서 80대 전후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런 분들하고 대화를 하시려면 일단 여자들이 하는 이야기는 먹히질 않아요. <laughs> 그냥 그런 어떤 대충 공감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는 이야기일 테니까 그냥 개별의 상상으로 맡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끔 이런 부분은 진짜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시골에 와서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면 저희 남편이 그런 이야기 하지 말라고 해요. 제가 좀 성향 자체가 조금 이렇게 있는 말 없는 말을 이렇게 숨김없이 이렇게 바른 말 같은 어떤 그런 단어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남편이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자꾸 해서 그냥 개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같이 시골에 들어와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만큼 시골 생활이 어렵다는 거예요. 매일 그리고 작업복 입고 밤이든 낮이든 나와서 이렇게 요즘 같은 예를 들어 한파 속이라면 물 관리를 하든 관리를 하든 점검을 계속 수시로 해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 겨울철 3개월 동안 이런 점검을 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소득은 전혀 없습니다. 없는데 또 이런 관리를 전혀 안 해버리면 불시에 어떤 돌발 상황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또 경영주가 전부 다 책임을 지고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힘들지만 또 이렇게 계속 관리를 해 나가고 있는 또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저기 보이시는 지금 저수지가 눈이 지금 얼음이 전혀 녹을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어요.
다음 주 한 수요일 정도는 그래도 조금 기온이 상승해서 풀린다고는 하는데 제발 좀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된다고 해도 지금 많이 나무들이 처져 있어서 이 나무들 수세 회복하는데 진짜 많이 올해 조금 이게 피해가 올 것 같다는 제가 예상을 드려보고, 올해 저희 그 한국인의 밥상 출연하게 되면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끝물에 그 방송을 이제 올리게 돼서 방송 그 방영을 늦게 유자 끝물에 올리게 됐어요. 그래서 늦게 그 유자 청하고 유자 생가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부득이하게 제가 보내드리지를 못해서 조금 마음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상품을 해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물건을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저희 농가에서 생산되고 저희 농가에서 걷어지는 농산물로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한테 조금 많은 원하시는 양만큼 흡족하게 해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농가를 지금 계속 점검하면서 이렇게 고품질 유자를 생산하기 위해서 결국은 소비자분들한테 그 최상품의 유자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겨울철인데도 농가에서는 지금 이게 저에게 전혀 어떠한, <laughs> 제가 3개월 동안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해서 저에게 얻어지는 소득이 전혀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들을 알려드리는 것은 이제 고품질 유자를 생산하기 위한 농가들이 얼마나 이렇게 농사라는 것이 어렵고 힘든 과정인 건지 소비자분들한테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런 것들이 조금 그 궁금증에 대한 답변이 되실 수 있는 어떤 상황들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좀 이렇게 영상을 담아보고 있고요. 좀 한숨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봄에 이게 수습이 돼서 어떻게 얘네들이 회복이 될 수 있을지는 지금 저도 지금 머리가 지금 많이 아픈 상황이라고 해야 될까요? 나무들이 아프니까 저도 같이 아픈 것 같이 느껴지네요. 기운도 없고 사람하고 말하기도 싫어지고 <laughs> 시골에 처음 왔을 때 겪는 약간 우울 증세가 다시 도진 것 같아요. 나무들이 아프니까. 얘네들이 저의 삶의 버팀목인데 어쩌면 유일한 버팀목이겠죠. 시골에 와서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고 가장 많은 시간과 그다음에 대화도 가장 나무들하고 많이 하고 있고 한데 아이들이 아프니까 제 마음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네요. 얼음이 언제나 녹을까요? 지금 이곳에도 지금 봄에 제가 또 이제 유자 묘목을 조금 키워서 해보려고 지금 정리를 좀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일단은 성목들이 지금 많이 아프니까 잎들이 지금 다 말려있는 상태고, 마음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그 시골에 대한 농작물 뭐 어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토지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이런 부분, 뭐 시골에 대부분 좀 쉬었다가 갈 수 있는 그런 농가주택이나 뭐 그런 거 마련할 수 있지 않나요? 하고 고흥지역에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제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는 선에서, 제가 있는 곳은 고흥 녹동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닷가를 끼고 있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저희 농장 바로 앞에 또 이제 민물 저수지가 저기 이렇게 있고, 여기 장어, 뭐 붕어, 뭐 민물 새우 이런 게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사실 낚시를 그닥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뭘 잡아도 저는 먹지를 않기 때문에 그냥 자연으로 다 돌려 보내줍니다. 네, 그런 입장이라서 막 좋아하시진 않는데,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한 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또 시국도 코로나 시국이라 더더욱 조용한 데를 또 원하셔서 그러신 분들 한적하게 오셔서 낚시하시고, 또 여기 앞에서 한 10분 거리만 나가면 전부 다 고흥은 삼면이 바다여갖고 어디든 가든 다 바다입니다. 그러니까 바닷가 좋아, 바다 그 근처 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뭐 주변에 농가주택이나 그런 빈집 같은 거 없어요 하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이렇게 있으신데, 제가 영상에도 말씀해 드렸듯이 제가 이제 팩트 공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 이야기하면 <laughs> 요즘은 <laughs> 제가 좀 이렇게 어떤 질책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